또 중요한 것은 우리가 거듭나는 것을 오늘은 정말 우리가 그것에 대해서 체크하고 기도해보고 또 같이 받아보고, 그래서 우리가 거듭남이 없다고 한다면 하나님 앞에 어떻게 해야 됩니까? 그냥 하나님 거듭나게 해주세요. 땡. 제가 지난번에 영원이라는 시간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보라고 말씀드렸어요. 영원이라는 시간. 우리가 삶을 배를 탔다. 배를 탄 거랑 똑같아요. 왜냐하면 세상은 바다는 세상을 의미하니까 상징이 애굽에서 나올 때 홍해를 가른 거, 홍해를 통해서 나온 건 세상을 하나님께서 가르신 거거든요. 갈라서 우리를 거기서 빼내신 거거든요. 그러면 우리가 배를 타고 방주도 그래서 그걸로 홍수에서 노아하고 8명 식구들을 구원한 거 아니겠습니까? 그러니까 이 세상에 뭐냐면 배와 같아요. 배. 그 유명한 영화 타이타닉 아시죠? 타이타닉호의 비유를 들어보면 거대한 배가 침몰해요, 이제. 우리는 그런 곳에 살고 있는 것과 같아요. 근데 그 침몰하는 배에서 우리가 집을 고민하고 먹을 걸 고민하고 차를 무슨 좋은 걸 탈까, 월급이 얼마, 이런 게 그 침몰하는 배에서 중요합니까? 그것이 중요하겠습니까? 내가 죽을 걸, 언젠가는 이 배가 이제 완전히 가라앉게 되면 나는 죽을 것인데, 죽고 나면 우리에게는 둘 중에 하나인데 어디를 택해야 하겠습니까? 어디를 가야 하겠습니까? 어디 가기를 소망해야 합니까? 우리가 이 세상에서 잠깐 사는 것, 육신의 정욕, 안목의 정욕, 이생의 자랑, 인생의 자랑들 타이타닉호에서 필요할까요? 눈에 들어올까요? 그게? 그렇게 간절하고 생사를 앞에 두고 있다면 오늘 하루하루 한 시간 한 시간 분초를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? 또 내가 20, 30년 뒤에 죽을 거라는 걸 알고 있나요? 아무도 모릅니다. 아무도 몰라요. 내가 지금 하나님께로 안 나가도 내일도 시간이 있고 다음 주에 나가면 되지. 다음 달에 나가면 되지. 내가 지금 하나님을 속에는 믿고 있잖아. 근데 교회 나가는 게 뭐 중요해. 믿기만 하면 되지. 맞습니다. 교회 나오는 게 중요하지 않을 수 있어요. 내가 하나님께 거듭나서 내가 성령으로 충만하고 내가 집에서 기도하고 말씀 보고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. 초대교회는 회당에 모이고 믿는 자들끼리 모였습니다. 모여서 어떻게 했죠? 음식을 나누고 또 성찬을 하고 예수님을 기억하고 계속해서 연단되어지고 부딪히면서 깎이지 않으면 돌이 깎이지 않으면 아무리 귀한 보석도 깎이지 않으면 보석을 못 써요. 그냥 돌일 뿐입니다. 아무도 몰라봐요. 그거. 그냥 돌이에요. 말씀으로 깎이고 기도로 깎이고 또 옆에 있는 형제 자매들로 인해 내 못된 성품이 다듬어지고 갈려지고 씻겨지고 점점점 더 높은 수준으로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모이기를 폐하지 말라 한 것입니다. 사탄은 그렇게 다가와요. 교묘하고 분별 있고 현명하고 슬기롭게 다가옵니다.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? 적을 알고 나를 알아야 된다고요. 나를 알고. 적만 알고 나를 모르면 한 번 이기고 한 번 져요. 둘 다 모르면 어떻게 된다고요? 매번 패한다고요. 매번.
예수님이 간판을 들고 계신 교회 순복음소금교회 신앙상담 031-215991.